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발 자전거, 이거 집에 있는 거 실, 실내 자전거라고 하나요? 네, 이 실내 자전거 타면서 제가 들었던 충격적인 말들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게 어디서 봤어요. 이 마음속에 있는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이 상처를 그냥 얘기를 하는 거래요. 그 어딘가에 이제 얘기를 하고 그 상처를 드러내가지고 하지 않으면 이게 마음속에 있어가지고 치유가 쉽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상처들 그냥 어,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차피 유튜브 채널이 제가 소통을 할 수 있는 어, 제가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니까 한번 여기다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제가 병원을 많이 돌아다녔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어디 병원이라고는 말을 안 할게요. 왜냐면 말을 하면 <laughs> 명예훼손이니까 어디 병원이라고까지는 밝힐 수 없지만 그 하여튼 컸어요. 대학병원이었어요. 대학병원에 갔는데 이제 그분은 유전자 검사를 하신 게 아니고 그 임상 증상 있잖아요. 이게 뭐 손 바짝거리거나 손 뒤집기 하거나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임상 증상을 보기에 제가 좀 이 소뇌위축증 같아 보였나 봐요. 보니까 그분이 뭐 그냥 뭐 그냥 별 말씀 안 하시다가 마지막에 딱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병은 사실 어, 대를 끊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고. 그러니까 어, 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어떤 의미로 그런 말을 하신지는 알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부러 상처를 주려고 그런 말을 한 건 아니란 건 알지만 그래도 어린 나이에 희귀병에 걸렸는데 그 치료약이 없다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어, 거기다가 대고 이 병은 사실 어, 대를 끊는 것밖에 방법이 없다고 하, 말하시는 게 그게 너무 저한테는 배려가 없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 일이 충격적으로 처음 기억이 남네요. 두 번째가, 살다 보면은 솔직히 성인군자가 아닌 이상 뭐 오래 알던 지, 오래 알던 지인이랑 싸울 때도 있고 뭐 친하던 지인이랑 연 끊는 일도 발생하고 서로 실망해가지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제가 또 누구라고는 안 밝히겠는데 뭐 저도 뭐 누구 때 누구랑 싸운 적이 있었어요. 싸운데 뭐 이렇게 누가 잘못했다 누가 잘못했다 뭐 할 만한 게 아니고 어, 그 친구도 반 잘못했고 저도 잘못한 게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서로한테 어, 실망을 할 만한 그런 큰 싸움이었어요. 큰 싸움이었는데 이제 어, 그 싸움이 좀 크게 번져가지고 거의 연을 끊는 단계까지 간 거죠. 근데 어, 그 친구도 제가 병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어, 있었어요. 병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 어, 연을 끊을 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이거 삐, 삐 처리해야 되나? 병, 병 X 같은 년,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듣기에는 솔직히 제가 장애가 있는데, 그지? 그러니까 굳이 수많은 욕 중에서 굳이 그런 욕을 뽑아가지고 말을 하는 게 저한테는 그 말에 숨겨진 의도가 있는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굳이 그 욕을 잡아가지고 뽑는 게. 그래서 지금은 거의 연락을 끊었고 뭐 거의 여-, 영 끊었고, 저도 물론 잘못한 게 있고 뭐 그 친구도 실망했던 게 있고 하겠지만 굳이 병 걸린 친구한테 그렇게까지 말을 했어야 되나 싶어요. 어차피 그냥 연 끊으면 끝인 건데 굳이 거기다 대고 그렇게 해야만이 어, 속이 시원했는지 저는 정말 궁금해요. 이제 세 번째가 그 여성, 어, 저 말고 다른 여성 장애인분들이나 어, 남성도 똑같을 거예요. 남성도 성추행을 충분히 당할 수 있으니까. 근데 어, 여성들이 조금 더, 어, 뭐라 해야 되지? 사람들이 좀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 제가 예를 들어서 누구랑 좀 관계가 친해지고 좀 이 사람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하고 어, 웃으면서 대화를 하고, 그리고 제가 병이 있다고 말하는 순간 어, 되게 막 그렇게 그 병을 위로하는 척하면서 그 결국에는 딱 그건 거예요. 그냥 정말 단순하게 건전하게 밥 한 밥, 밥 한 끼 먹는 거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건데, 그 단순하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정말 노골적으로 막 들이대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병이 있다는 거를 안 순간부터 그렇게 노골적으로 들이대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피해의식이 좀 있는 건지를 모르겠지만 제가 어, 이렇게 아프고 하니까 약간 내가 그렇게 쉽고 웃어 보이나? 뭐 이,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막 그렇게 들이대셨던 분들이 어, 솔직히 사람의 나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일반적으로 사람이 생각을 했을 때 엄청 친하고 뭐 어떤 연이 있고 뭐 이런 사이가 아니면 솔직히 한 서른 살 막 이렇게 차이 나면은 솔직히 그거는 이성이 아닌 거잖아요. 이성이 아닌 건데도 불구하고 서른 살 이렇게 차이 나시는 분들이 저한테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당연하게 어, 너는 병이 있으니까 나, 어, 이렇게 나이 차이가 심한 나도 괜찮지 않은 식으로 막 그렇게 노골적으로 들이대시면서 어, 제가 그거를 좀 대놓고 거부를 하면은 어, 네가 지금 창법 돈박 가릴 때야? 약간 어, 그런 식의 반응이세요. 그래서 어, 네. 이 사건에 대해서 그 법적으로 연루해가지고 뭐 그 처리한 사건도 있고 하지만 어, 처리 안 한 사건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것 중에 제가 이제 병이 있다고 하면은 어, 그렇게 노골적으로 하셨던 거, 그거 생각이 나요. 그리고 이거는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길을 지나갈 때 이렇게 고개를 끝까지 돌려가지고 쳐다보시는 거는 거의 기본이고요. 이런 거는 거의, 거의 얘기할 거리도 안 되고 너무 많아가지고.
얘기한 거리도 안 되고 이제 지나가시면서 어, 저한테 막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시면서 어, 젊은 여자가 술 취해가지고 대낮부터 다닌다고 어, 그런 말을 너무 쉽게 하시고, 또 어떤 언제로 어떤 거리를 걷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되게 제가 걷는 게 되게 우습고 재밌게 보이셨나 봐요. 그래서 어, 웃으면서 저를 툭 치면서 그러는 거예요. 저랑 일면식도 없는 사이예요. 그냥 길 지나가다가 모르는 사람이 어, 그렇게 한 거예요. 한 건데 저를 이렇게 툭 치면서 야! 너 왜 그렇게 걸어? <laughs> 막 이러면서 웃으시면서 어? 야! 왜 그래? 왜 그렇게 걸어? 막 이러면서 막 되게 그 동물원의 원숭이 중에 그 원숭이가 좀 재밌고 특이하면은 사람들이 막 그렇게 몰려가가지고 마치 서커스 막 이런 거를 보는 것처럼 제가 걷는 게 되게 재밌고 웃으시다는 것처럼 웃으면서 초, 초면에 그렇게 반말을 하시면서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저보다 나이가 있으신 분이긴 했지만 어, 제가 듣기에는 상당히 무례하게 들렸어요. 이게 도대체 어떤 교육, 도대체 어떤 교육을 받고 하셨길래 저런 말을 길 지나가는 사람이 아무리 우습게 걷고 있다고 해도 어떻게 저런 말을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황당했어요. 어떻게 저럴 수 있는가, 사람이. 근데 저를 조금 오랫동안 봐오셨던 그런 마을 사람들이나 막 그런 분들이 제가 이제 병이 진행돼가지고 막 지팡이를 짚고 지나가고 이러면은 어? 처음에 봤을 때 쟤 안 그랬는데 쟤 왜 저래? 어디 다쳐서? 막 이런 식으로 말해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아프다는 거를 아시는 분들이 꼭 저를 어, 그 범죄자 말하듯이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못할 말 있잖아요. 정말 나한테 들려서도 안 되고, 어, 그러니까 감히 입, 입 밖으로 내뱉기도 막 남자, 남사스럽고 창피하다는 듯이 이렇게 옆에 계시는 분한테 막 이렇게 소문을 가려서 데리고 수군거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내용까지는 못 들었지만 그 뉘앙스가 마치 그 저, 그러니까 범죄자들 있잖아요. 범죄자들은 교도소에 있다가 출소를 하셨을 때 사람들이 막 그렇게 말을 해도 솔직히 할 말이 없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 아픈 거는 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막 그렇게 남사스럽고 누가 들을까 무섭다는 식으로 그렇게 어, 수군거릴 거면 좀 잘, 잘 하시든가 대놓고 수근수근 하시는 게, 어, 다 보이거든요. 환자, 환자들이 그냥 안 보이는 척 무시하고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 보여요. 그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게. 근데, 어, 대놓고 그렇게 하시는 게 저는 기분이 상당히 나빴어요. 약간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이 장애에 대해서 인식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것마저도 저는 솔직히 가정에서 교육을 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린 나이부터 어, 교육을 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어, 현실은 솔직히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만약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이렇게 무리지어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제 근처까지 왔을 때 무리가 막 떠들다가 갑자기 조용해져요. 그리고 제가 지나가면 뒤에서 웃음소리 들리는 거 있죠. 이거를 꼭 저 때문에 웃었다 할 수 없는데 그 분위기상으로 저를 보고 웃은 게 너무나 티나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일을 너무 비일비재해가지고 이거는 뭐 다 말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제가 어디 이제 가게나 막 그런 데 그 들어가고 막 이랬을 때 저를 동등하고 똑같은 손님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 가게에 진열해 놓은 물품들 있잖아요. 그 물품들이 제가 약간 비틀거리면서 걷고 막 이러니까 그 물품들이 혹시라도 쓰러지기라도 할까봐 그 직원분이 저한테 완전 붙어가지고 제가 건드리는 것마다 완전 매의 눈으로 막 그렇게 보시면서 혹시 손이 떨리니까 물건에 기스라도 나는 거 아닌가, 혹시 몸이 떨리니까 혹시 물건을 떨어뜨려가지고 다시 줍지를 않는가, 이런 거를 어, 다른, 다른 손님들은 안 따라다니고 있는데 제가 가면은 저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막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어, 당연히 가게 주인 입장으로는 자기 물건이 걱정되고 뭐 이런 마음을 이해하는데 꼭, 어, 그렇게까지 하셔야겠는지. 어차피 씨씨티비도 있고, 어, 물건 떨어뜨려가지고 막 하면은 제가 뭐, 어, 그, 그거를 뭐 다시 해놓고 뭐 도망가고 이럴 것도 아닌데, 물론 제가 그럴지 안 그럴지는 그 주인분이 모르는 거지만, 다른 손님들한테는 안 그러면서 저를 무슨 마치 예비 범죄자를 보는 마냥 어, 예비로 물건 훔쳐가지는 않을까 감시하는 거 마냥 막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감시를 하는 게 저는 굉장히 불쾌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 걸리고 나서 음, 막 그런 샵 같은 데 들어가서 뭐 물건을 구경하고 막 이런 거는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택배로 시켜가지고 그냥 인터넷에서 주문하는 걸 주로 하지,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솔직히 물건을 쇼핑하는 게 막 기분 좋고 그러려고 하는 건데 막상 해보면은 기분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어, 약간 화나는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음, 이런 얘기들을 유튜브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보면 저한테 그런 말을 했던 사람들을 어, 욕먹이는 일인데, 어, 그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고 있을 텐데 굳이 내가 이런 얘기를 꺼내가지고 해서 뭐 하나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유튜브에 이거를 안 올린 적이 훨씬 많았어요. 많아, 많았는데 어, 이게 문득문득 가슴 속에 이게 담아놓으니까 문득문득 화가 돼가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기분이 이제 우울하고 죽고 싶을 때 이런 것들이 올라와가지고 같이 겹치면은 어, 세상이 너무 미워지고 진짜 화병이 날 것 같은 막 그런 답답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유일한 소통 창구인 유튜브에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어, 발음이 어눌했을 텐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바이. 안녕.